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성분들이 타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썬루프도 잘 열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요 의자도 폴딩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 되게 간편하게 돼 있죠. 물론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많으면 에이에스 기간이 좀 줄긴 합니다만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는 특별히 엔진 미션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꼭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은 이백. 국내 최초 중고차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빠방카입니다. 안녕하세요, 빠방카 남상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여성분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미니쿠퍼 한번 갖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육 년 십이월 달에 출고된 차량이고요. 일 점 육 휘발유 차량, 미니쿠퍼 기본형입니다. 키로수는 십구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사고 유무는 전체적으로 완전 무사고인데 여기 약간 찌그러진 거 있어서 판금 도색을 한 이력은 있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좀 많이 저렴합니다. 이백구십만 원이고요. 전차주분께서 와이프분 타시게 한다고 웬만한 소모품을 다 교환하시고 타시게 하려고 했는데 와이프분이 이 범퍼 부분을 망가뜨려 가지고 그걸 수리하려니까 수리비가 상당히 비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판매를 하셨는데, 그래서 지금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이 범퍼 부서진 건 제가 다 고쳐놨고요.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동안 차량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었어요. 근데 이 차량의 이제 단점 같은 경우는 촉매 쪽에 문제가 좀 있는데, 그거는 이거는 한번 수리, 수리한 이력이 있어서 수리는 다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되게 아기자기하고 여성분들이 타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여성분들 팔 힘은 조금 좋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차가 작고 가볍다 보니까 핸들을 조금 무겁게 만들어 놨거든요. 핸들은 약간 무거운 차량인데 적응하시면 금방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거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물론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연식도 있고 키로수가 있어서. 근데 아직까지는 실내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제가 한번 타서 볼게요. 아날로그 형식으로 돼서 좀 감성적인 면이 좀 많이 풍부하게 보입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시동도 되게 부드럽게 걸리고요. 후방 카메라가 없는 타입인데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따로 달아놨어요. 물론 내비도 되는 기능이지만 내비는 요즘에 거의 핸드폰으로 보시기 때문에 필요는 없을 것 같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어, 모든 스위치나 이런 것들이 클래식하게 좀 돼 있는데, 이런 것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창문 여는 것도 자, 요렇게 요쪽에 돼 있고요. 그리고 문 열고 닫고 하는 거. 천장을 보시면 제가 스웨이드로 바꿔놨어요. 왜냐하면 오래되면요 천장이 이게 좀 떨어져 가지고 붕 뜬 느낌이 나는데, 제가 좀 거금을 들여서 스웨이드로 다 이렇게 교체해 놨습니다. 전부 다, 다 교체해 놓고, 그래서 되게 깔끔하게 천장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컵홀더도 들어가 있고, 여기 열선과 백미러 접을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습니다. 콘솔 박스도 되게 귀엽게 돼 있어요. 요거는 약간 슬라이딩식으로 요렇게 열면 조그만하게 수납함이 있고요. 여기 좀 걸고 치시면 위로 올리셔서 사용하셔도 됩니다. 차량은 썬루프가 파노라마 썬루프로 돼 있는데, 자 보세요, 되게 귀여워요. 요거는 이제 물론 수동으로 열리는 거지만은 썬루프도 잘 열리고요. 자, 이런 식으로.
요즘엔 썬루프를 이용을 잘 안 하셔가지고 요게 잘 안 닫히고 안 열리고 하는 게 많이 있는데, 한 번씩 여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그런 일은 별로 없을 겁니다. 또 선바이저도 되게 좀 재밌게 돼 있죠? 귀엽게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키로수가 좀 많아서 걱정은 좀 하시겠지만은 저희 빠방카에서 구매하시면 그런 것 따위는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거 아시죠? 저희들의 에이에스 또한 확실하게 해드리니까, 물론 연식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많으면 에이에스 기간이 좀 줄긴 합니다만은 저희 유튜브 구독자님들한테는 특별히 엔진 미션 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 꼭 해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빠방카. 트렁크는요, 요 가운데 원터치로 이렇게 열리도록 되어 있고요. 조그마죠. 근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트렁크가 좀 많이 큰 편입니다. 모닝이랑 비교해 보십시오. 모닝이랑 비교해도 상당히 큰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좀 높은 거 있을 때 필요 없다 싶으면 요거를 요렇게 제거도 가능합니다. 제거한 다음에 요 의자도 폴딩으로 되기 때문에 요렇게 접으면 됩니다. 되게 간편하게 돼 있죠. 그럼 어느 정도 짐을 좀 많이 실을 수 있는 공간이 좀 확보가 됩니다. 오늘 요 미니 쿠페 차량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떠신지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요 위에 보면 저희 전화번호가 있을 겁니다. 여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이십사 시간 다 전화를 받으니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차량 금액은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많이 저렴하니까 에이에스도 확실하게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